이번 신학, 우리가 신학을 연구하신 교수님들 모시고 우리 교단과 노회의 명예와 신학적으로 노회원이 배도당하거나 비방을 한다는 것은 건강하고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 부끄러운 일이기에 노회 차원에서 새해 일월부터 우리가 기자간담회를 이렇게 우리가 준비해서 공개적으로 우리가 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 교단과 하나님의 노회에 주신 권위를 회복하고 또 노회 입장문을 당당하게 밝힘으로써 교회와 노회원을 보호하는 아, 이러한 일에 앞장서신 우리 노회장님이시고 또 목회자요 신학자이신 우리 남양주 대신 총회신학교 학장을 맡고 있는 강영철 예, 교수님께 질문을 마지막으로 예, 드리고 싶습니다. 예, 우리 강영철 교수님, 오늘 서울 동노회가 앞장서서 전문가 교수님들을 모시고 이러한 신학적 검증과 토론하는 시간을 간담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강영철 교수님, 지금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경험을 하는 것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러한 천국 지옥 영적 경험을 한 사람들이 간증할 때의 자세, 또 간증을 들을 때에 듣는 사람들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 대신교단에 속한 육십 년이나 된 노회를 책임진 노회장님으로서, 또 신학자로서, 목회자로서 뭐 어떻게 듣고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를 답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긴 시간 우리 서울 동노회를 위해서 또 우리 서사라 목사님을 위해서 좋은 이런 강의로 또 이렇게 신학적인 포럼을 해주신 우리 교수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신앙과 생활에 유일한 제일 기준인 우리 성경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한국교회는 정말 감사하게도 총회와 노회에서 이런 부분들을 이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옳고 그름을 이제 판단을 하게 되고, 또한 그 한국에 있는 많은 이 신학교 선생님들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으로 해서 우리 좋은 선생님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한국교회입니다.
예, 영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제 우리가 흔히들 많이들 이제 오해하고 그냥 국어사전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다 보니까 예, 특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민감하지 않은가 생각이 되는데, 영적이라는 의미는 사람으로 말하면 인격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획이 있고 하나님은 목적이 있고 하나님은 그 계획과 목적을 에, 이루기 위해서 의지가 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예, 이런 정도로 예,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결국은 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 사람도 예, 빠짐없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런 예, 찬미의 찬송을 부르게 한다. 그 다음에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 예, 그리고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그 가운데 많은 예, 목회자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양무리들을 그 하나님의 목적대로 예, 인도해 가는 일들을 예, 교회들이 이제 하게 되어지는데, 예, 그것이 기준이 바로 성경이게 되는 것이고, 그 성경이 예, 기준에서 이탈됐을 때 예, 우리 한국교회는 노회, 총회라는 이런 예, 정치 제도와 그리고 좋은 그런 신학교 선생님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예, 예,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것이 가능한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지를 이제 경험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제 경험을 하는 것이 가능한지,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는 거죠. 목회자는 신학 선생님들처럼 옳다 그러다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목회 현장은 사실은 성도님들이 그 다양한 그 현장들, 그리고 어 정말 그 영적 체험들, 우리가 우리 주위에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확인하는 건데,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어떤 성도님이 거기에서 이런 내용으로 가는데 거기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마다, 아, 이것이 성경적으로 옳다 그러다. 예, 선생님들에게는, 신학 선생님들에게는 그게 쉽게 대답할 수 있지만, 사실 목회자 입장에서 마치 부모님처럼 자기 자식들의 그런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들어왔을 때, 야, 그건 틀렸어, 그건 맞았어, 이렇게 단순하게 예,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 다양한 영적 체험의 현장을 해석하고 예, 적용하는 과정은 대단히 지루하고 예, 힘든 과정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얘기해 참 목회가 어려워, 예, 참 목회자가 힘들어, 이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 목회 현장 속에서 많은 시행착오도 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세월을 필요로 하게 되고, 그리고 예, 결국 고백하는 것은 예수가 인도하셨네, 하나님이 일하셨네, 결국 하나님의 영광으로 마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체험을 우리 현장 속에서 마주치는 모든 것들이 다, 예, 다양한 체험이라든지 이런 영적 체험들이 우리는 늘 있다라고 이렇게 저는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천국과 지옥 영적인 체험을 한 자들이 간증을 들을 때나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 뭐 간단한 또 똑같은, 똑같은 질문인데, 예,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우리가 목회 현장을 이제 우리에게 허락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현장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는 우리는 예, 그것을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목회자 자신도 그렇고, 예, 성도들의 영적 체험이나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서 그 현장에 뭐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현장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아, 하나님께서 지금도 성경에서 나타나는 현장과 또 역사 가운데서 우리에게 계시하는 현장으로 하나님이 일을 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견인해 가고 있구나. 인도해 가고 있구나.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서사라 목사님의 그런 내용들은 상당히 우리에게 도전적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죠. 마치 코로나 팬데믹 같이 우리가 뭐 나라를 욕해도 보고 뭐 대형 교회들이 뭐해요? 뭐 노회가 뭐 하고 있어? 총회가 뭐 하고 있어? 우리가 이렇게 욕을 해봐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뭐냐면, 아, 하나님이 일을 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구나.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구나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제 연습되어지고 훈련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과유불급하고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나쳐서 노회의 권위나 총회의 권위를 깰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그런 현장일수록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으로, 또한 하나님과 그 현장이 일하신다는 것으로 하나 되는 것을 우리가 고백을 한다면, 그래서 끝까지 그 현장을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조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사라 목사는 서울 동노의 지교회를 섬기는 담임 목사입니다. 예, 신학자가 아니라는 얘기죠.
예, 현장을 해석하고 적용하시는 목사님입니다. 다양한 수많은 그런 예, 체험과 다양한 그런 현장들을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조국교회 가운데 유익을 끼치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목회자에게 각양의 은사를 허락하시고 그 은사의 독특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증하는 예, 그런 증인들로 목회자입니다. 아울러 본노회는 예, 이렇게 신학적인 고찰이 필요한 경우 예, 기자간담회를 통하여 오늘처럼 이렇게 수고하신 신학 선생님들을 모시고 계속 신학 발전에 앞장서는 노회가 될 것으로 예, 마무리하면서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